베트남 사로잡은 현지 반응 박항서와 함께면 십 번 년 내 아시아 축구 강자. 국제대회 내 연속 사 강 진출은 무산됐지만 박항서, 육십, 감독과 선수들이 만들어낸 동화의 베트남 현지의 반응은 뜨겁다. 박항서와 아이들은 이미 베트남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돼버렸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이십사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연합 유에이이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일본에 영 일로 졌다. 페널티킥으로 아쉽게 실점하며 무너졌지만 박수를 받기에 모자람이 없는 경기력이었다. 또 베트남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안컵에서 두 번째 토너먼트 라운드까지 진출하며 이미 역사를 썼기에 이긴 것만큼이나 많은 찬사를 받고 있다. 베트남 매체 징은 베트남 수도 하노이에서 거리 응원을 펼친 팬들의 반응을 전했다. 징은 하노이의 팬들은 베트남 축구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말했다며 비록 베트남의 항해는 멈췄지만 하노이의 팬들은 여전히 자국 대표팀에 큰 애정을 품고 있고 박항서 감독에게 감사함을 나타냈다고 전했다. 폭스스포츠 아시아는 베트남 축구에 대해 집중 조명하는 분석 기사를 게재하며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이 일본이 훨씬 뛰어난 전력을 갖췄다고 생각했다면서도 그러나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선수들과 함께 전반 사십오 분 동안 어떤 최고 수준의 팀에도 어려움을 안겨줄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고 엄지를 치켜세웠다. 경기를 마친 뒤 박항서 감독은 아쉬움에 고개를 들지 못했다. 선수들도 마찬가지. 그러나 열렬한 반응을 보여준 팬들에 대한 고마움은 잊지 않았다.
지는 일본에 패한 슬픔을 안고도 선수들은 응원을 보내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며 베트남 선수들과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을 찾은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영상을 소개했다. 팬들 또한 자리를 떠나지 않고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냈다. 이어 박항서 감독이 부임 이후 황금 세대들과 함께 베트남 축구의 역사를 써나간 내용을 소개하며 박항서 감독이 그들과 함께 마법을 계속 펼친다면 그들은 향후 십 년 안에 아시아 축구에서 힘을 갖춘 팀이 될 것이라며 베트남은 아세안, 동남아연합 전체의 자부심을 안겨줬다고 전했다. 유에이이 매체 칼리지 타임스에 따르면 박항서 감독은 경기 후 팔 강 진출은 드라마 같은 일이다. 결코 기대하지 않았다. 이건 기적이라며 이번 대회에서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다. 비록 떨어지긴 했지만 우린 훌륭한 정신력을 보여줬고 정말로 만족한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이어 우린 일본, 이란, 이라크만큼 강하지 않지만 어떤 팀과도 싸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며 강한 팀들과 맞붙은 경험은 우리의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마무리했다. 박항서의 베트남 축구, 일본 상대로 졌잘싸 현지 반응 박항서 매직은 진행 중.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 도전한 박항서 매직이 팔 강에서 멈췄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은 이십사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일본과의 팔 강전에서 후반 십이 분 허용한 페널티킥 실점을 만회하지 못하며 영 일로 패했다. 졌지만 잘 싸운 경기였다.
비록 일본의 벽을 넘지는 못했지만 베트남은 이날 구십 분 내내 치열하게 맞붙으며 베트남의 투쟁 정신을 보여줬다. 경기가 끝난 뒤 베트남 축구 팬들은 아쉽지만 잘 싸웠다 하며 박항서호를 격려했고 소셜미디어에는 박항서호에 고맙다는 글이 쇄도했다. 한 네티즌은 박 감독과 선수들에게 감사드린다고 썼고 다른 누리꾼은 박 감독과 선수들을 사랑한다고 썼다. 박항서호를 향해 오늘 밤 정말 잘 싸웠다. 최선을 다한 박 감독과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낸다는 글도 있었다. 이날 베트남에서는 경기 시작 전부터 대규모 거리 응원전이 펼쳐졌다. 달간색 티셔츠를 입고 베트남 국기인 금성홍기를 흔들며 베트남, 고렌, 파이팅을 연호했다. 일부는 부부젤라를 불거나 북을 치며 응원 분위기를 끌어올렸다.